목적지인 하란 땅에 도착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환영을 받았고 외삼촌의 두딸중 동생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 7년간 무급 봉사를 하였습니다. 이는 야곱이 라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 아버지의 당부에 순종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라반에게 속아 큰 딸인 레아도 억지로 떠맞는 꼴이 되고 말았죠. 레아는 시력이 약하였다고 했는데 이는 아마 당시 여인으로서 매력적이지 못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반은 야곱과 라엘의 혼인잔치를 베풀고는 막상 신방엔 레아를 넣음으로 야곱을 속였습니다. 덕분에 그는 모두 14년을 무급으로 일해야 했죠. 야곱은 형을 속여 장자의 권리를 샀으며 눈이 어두워 제대로 사물을 분별할 수 없는 아버지를 속여 형의 축복을 가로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야곱이 그 속임을 당하고 있는 거죠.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였듯 라반은 앞을 볼수 없는 캄캄한 밤에 라헬 대신 레아를 신방에 들여보내므로 야곱을 속였습니다. 야곱 때문에 원치 않던 축복을 받았던 에서처럼 이제 야곱은 라반으로 인해 원치 않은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남에게 고통을 주었던 야곱은 이제 같은 종류의 고통을 받게 되었던 것이고 이로 인해 분명 크게 깨달은 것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라헬을 레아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변함이 없었죠. 이런 레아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약자의 편이시니까요. 남편의 의무를 행할 때마다 레아에게서는 자식이 생겼으나 라일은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외삼촌의 집에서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또 재산을 형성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걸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본문의 말씀을 들으면서 좀더 깊은 내용을 살펴보십시다 29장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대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 큰 돌로 우물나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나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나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내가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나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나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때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 좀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림해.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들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며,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품싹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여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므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잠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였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되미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돈네게 줄이니 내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비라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항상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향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